오늘은 간단하게 OOTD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오늘 입을 옷을 아직 안 정했는데 겉옷은 정했어요. 이 teket 바람막이를 입을 예정이고요. 한번 간단하게 코디해보고 올게요. 바지는 그냥 이런 바스락거리는 소재의 얇은 바지를 입었고요. 위에는 더콜리스, 아니, 나이스고스트 클럽의 티셔츠 입었어요. 이게 되게 긴 기장이라 엉덩이까지 다 이렇게 가려지거든요. 근데 이게 얇아서 살짝 비침 있는 소재라 이렇게 했고, 얘는 허리가 단점이 이 끈으로만 조여야 돼요. 근데 이 끈이 약간 좀 약해서 약간 핏이랑 이런 건 다 마음에 드는데 살짝 아쉬운 점이 있어요. 다 입으면 이렇습니다. 네, 제가 키가 170이 넘는데 불구하고도 이 teket도 제가 당근에서 구한 거거든요. 그래서 라지 사이즈도 되게 큰데 이게 여기까지 밑에 다 내려와요. 하지만 이렇게 입으면 되게 되게 귀엽습니다. 이런 느낌? 색깔도 되게 예쁘고 마음에 들어요. 그 로고가 여기 있는데 이렇게 생겼거든요. 이게 2023년 모델인가 그래서 이렇게 teket이 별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? 마음에 듭니다. 이러고 나가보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언박싱 택배가 와서 언박싱 영상도 같이 넣어보려고 하는데요. 두 개가 왔거든요. 하나, 첫 번째는 이거예요. 보시면 이렇게 이게 토우토우 아카이브에서 이번에 garage 세일이라고 해서 엄청 싸게 파는 거예요. 평상시 되게 좋아했던 브랜드였거든요. 얘가 팔찌 이런 걸 진짜 잘하는데 저번에 한번 옷을 샀는데 옷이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한번 입고 바지도 한번 사봤어요. 근데 제가 조금 늦게 봐서 사이즈가 작은 게 품절돼서 큰 걸 샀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바지를 샀고 바지 이름이 카펜터 워크 팬츠 데님이에요. 이게 브라운이랑 데님 두 개 있는데 고민하다가 뭔가 데님 색이 더 유니크해서 사게 됐어요. 데님은 이렇게 보시면 태그는 이렇게 달렸고 사이즈가 두 개였는데 그중에 큰 거 샀을 거예요. 근데 진짜 커요. 이거 보시면 대충 가늠을 하자면 제 두 뼘이어서 아마 이게 허리가 진짜 클 거예요. 40이 넘는 건 알아서. 근데 팬츠 자체가 이 색감이 잘 잡힐지 모르겠는데 이 색감이거든요. 딱 제가 핸드폰 약간 이상해서 이런 색감인데 앞에 이제 카펜터 팬츠처럼 핀턱 있고 뒤에는 이렇게 주머니 달리고 밴딩인 형식입니다. 근데 앞에 이 허리끈이 있어서 이걸 입고 같긴 했거든요. 좀 이따 한번 입어보겠습니다. 다음은 AA에서 산 게 드디어 왔는데요. 이거 산 진짜 오래됐거든요. 진짜 오래됐는데 한번 기대해보겠습니다. 아니, 칼이 분명히 있었는데
어디 갔는지 모르겠어. 어쩔 수 없이 가위로 자르고 있는데. 아니 이번에 이 색이 다 너무 예쁜 거예요. 그중에 그래서 하나만 딱 골라서 사자. 그래서 딱 하나만
두 개를 샀거든요. 총 하나는 근데 전에 왔는데 아직 입은 적이 없고 영상도 아마 찍었는데 잘못 찍어서 날려서 <laughs> 네. 보시면 AA는 항상 이 레터를 보내주시잖아요. 그리고 이번엔 새 시즌 스티커
엄청
이거를 시켰고요. APPLIQUE 티셔츠고 지금 품절일 거예요. 아마 재입고 다시 생산한다고는 하셨는데 5월인가? 좀 멀을 것 같아서 진짜 빨리 사길 잘했다 생각이 들고요. 실리카겔 드렸고 보시면 그냥 흰색 티인데요. 되게 탄탄한 게 느껴지거든요. 지금 만지는 것만으로도. 이거 말고 여기에 A자 적혀서 땡땡인 게 나왔었는데 그게 너무 사고 싶었는데 리오더 아니면 못 산다고 해서 기다리기가 힘들어서 이걸 샀는데 진짜 쫀쫀합니다. 약간 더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입어봐야 알 것 같아요. 앞에는 이렇게 A는 체크자로 패턴이 들어가 있고 E는 이렇게 화면상 블랙인 줄 알았는데 남색이네요. 이렇게 APPLIQUE 패턴이 들어간 티셔츠입니다. 한번 입고 보여드릴게요. 티셔츠 입어봤는데 이렇게 팔끝이 사선으로 떠서 뭔가 아시죠? 말라 보이는 옷핏이고요. 보시면 되게 이렇게 라인이 딱 잡혀서 예뻐요. 근데 그렇다고 막 움직이기가 막 불편할 정도는 아니어서 괜찮은 것 같고 두께는 한여름엔 더워요, 이거. 근데 여름까지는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고 보여드리자면 약간 이렇거든요, 핏이? 티셔츠 핏 보여드리자면 약간 이런 느낌. 근데 제가 일부러 어두운 색 속옷을 입었는데 살짝 비쳐요. 그래서 두께감
있긴 한데 살짝 비치는 소재고 근데 그렇게 막 티는 안 나요.
멀리서 바지를 보여드리자면 약간 이런 느낌? 상의는 여기 딱 배꼽선에서 딱 끊기고요. 바지는 의외로 근데 제가 큰 사이즈라서 걱정했는데 의외로 허리에 딱 맞습니다. 이런 느낌? 길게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이에요. 핏 자체가 약간 이렇게 커브드로 떨어져서 되게 예쁜 것 같고요. 티셔츠도 이 어깨 선이 이렇게 사선으로 끝나서 되게 예뻐요. 이 두 개 조합으로 잘 입고 다닐 것 같은데요? 근데 단점이 바지가 되게 두껍진 않은데 뻣뻣하고 단단한 소재라 얘도 여름에는 아마 입기엔 조금 무리일 것 같고.
근데 핏 자체는 너무 예쁩니다. 색깔이랑. 색깔이 진짜 특이해서. 근데 이 화면색이랑 좀 잘 나요. 아까 보여드린 그 언박싱 영상 때 색이 더 잘 나는 것 같네요. 사실 바지보다는 티셔츠가 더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. 너무 예뻐서. 근데 티셔츠도 너무 예쁜데 바지가 생각보다 너무 예뻐. 이걸 2만 원 주고 샀다는 게 거짓말같고 아주 마음에 듭니다.
제가 이미 오픈은 했는데 이
이 브랜드를 제가 처음 사봤거든요. 아마 처음 사봤을 거예요. 근데 뭔가 너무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거예요.
카락터라는 브랜드고요. 약간 웨스턴 무드가 섞인 스트리트 캐주얼 같은 옷들이 나오는데 티셔츠 하나만 시켰는데 불구하고도 이 더스트 백에 담겨서 오더라고요.
근데 지금 이 산 토우토우 바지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게 아마 구겨졌어요. 제가 한번 입어봐서. 이 티셔츠입니다. 티셔츠 이름은 안 적혀서 잘 모르겠는데 아마 이게 우먼 라인으로 나온 카락터 티셔츠라 약간 세미 크롭이어서 너무 좋은 거예요. 크롭이 부담스럽지도 않고 품도 널널하고 여기서 완전.
킥인 건 이거 그냥 프린트로만 돼 있어도 마음에 들었을 것 같거든요. 근데 이게 이렇게 직접 나와 있는 패턴 자수 APPLIQUE로 돼 있는 거예요. 너무 귀엽습니다. 일단 한번 약간 이렇게 입는 게 어떨지 생각 중인데 보시면 이 카락터 티셔츠에 겉에는 이거 엑스톤즈 셔츠고요. 바지는 토우토우 아카이브입니다. 근데 이게 원래 이 코디가 아니었거든요. 근데 이것도 뭔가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겉옷을 한번 바꿔볼게요. 이게 반팔에 그냥 입고 다녀도 예쁜데 지금은 아예 반팔로 입고 다니기엔 조금 무리가 있어서 겉옷을 하나 입어주려고 입어준 건데 근데 무슨 브랜드인지 기억이 안 나요. 근데 괜찮은 것 같죠? 이렇게 입는 거.